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평안의 듣고기 변호사 최봉균입니다. 저번에 대질조사에 대해 영상 올렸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댓글이나 DM으로 그럼 그 자리에서 어떻게 말해야 하죠? 상대방이 거짓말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장 궁금해하셨던 부분들, 대질조사 현장에서 꼭 알아야 할 행동요령, 준비 방법, 그리고 태도까지 제가 하나하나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대질조사 통보를 받으셨거나 앞으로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진실을 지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지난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대질조사, 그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네, 대질조사는 말 그대로 당사자끼리 얼굴을 마주보고 받는 조사입니다. 보통 경찰이나 검찰이 양측의 주장이 너무 다르거나 물증이 없을 때 진실을 가리기 위해 실시하죠. 예를 들어 고소인과 피의자가 서로 전혀 다른 말을 할 때 수사관이 둘을 한자리에 앉혀놓고 직접 말을 들어보는 거예요. 긴장되는 자리이긴 하지만 잘 준비하면 오히려 유리한 조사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좀 불편하면서도 서로 기싸움이 보통이 아닐 것 같은데 형식이나 순서 같은 거는 별도로 이렇게 없나요?
네, 대질조사는 굉장히 질서 있게 진행됩니다. 수사관이 질문을 하고 누가 먼저 대답할지를 정확히 정해줍니다. 예를 들어 피의자 먼저 말씀해주세요, 이렇게요. 상대방이 거짓말한다고 해서 중간에 끼어들면 안 됩니다. 감정이 올라오더라도 수사관의 진행에 따르는 것이 현명한 태도입니다. 수사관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변호사님, 감정이 안 좋은 상태에서 저라면 상대방의 눈앞에서 막 거짓말을 하면 너무 참기 힘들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그런 상황 실제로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상대방이 거짓말을 할수록 그냥 길게 말하게 두십시오. 왜냐하면 그 거짓말은 조사 기록에 그대로 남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준비한 반박 증거, 예를 들어 문자나 녹취 같은 자료를 딱 꺼내면 수사관이 판단하기 정말 쉬워집니다. 진실은 짧고 강력하게, 거짓은 길수록 무너집니다. 이 전략 꼭 기억해 두십시오.
너무 좋은 말씀 같은데 그럼 대질조사 전에 뭘 준비해야 할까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주장을 미리 파악하는 것입니다. 내 입장만 준비하면 절반밖에 준비가 안 된 거죠. 상대방이 나를 어떤 논리로 공격할지, 어떤 말을 할지 미리 정리해 두시고 그 말이 틀렸다는 걸 보여줄 자료나 정황이 있다면 철저히 준비해 가셔야 합니다. 핵심적인 반박 포인트는 문장으로 정리해 두거나 메모지에 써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사 경험이 없는 분들은 수사관 앞에서 너무 긴장될 것 같은데 조심할 점이 있을까요?
네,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대질조사 자리는 감정이 폭발하기 쉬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절대 수사관에게 화를 내거나 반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수사관은 두 사람을 중립적으로 보고 있는데 한쪽이 흥분하고 무례한 태도를 보이면 그 말의 신뢰도 자체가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실 때는 정중하고 차분하게 꼭 필요한 말만 정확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말보다는 태도가 신뢰를 만드는 것이죠.
결국 대질조사에서 이기려면 말을 잘해야 하나요?
네, 피디님 갈수록 좋은 질문 해주시는데요. 사실은요, 말을 많이 하거나 잘한다고 이기는 자리가 아닙니다. 대질조사는 진실이 드러나는 자리지 말싸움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핵심은 진실을 담은 한마디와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 그리고 침착한 태도입니다. 준비된 사람, 논리 있는 사람, 그리고 예의를 갖춘 사람이 수사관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게 결국 이기는 방법인 거죠. 같이 조사받으러 오세요 라는 말을 들으면 겁부터 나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신다면 그 자리는 단순히 고통스러운 시간이 아니라 진실을 드러내는 강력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대질조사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준비된 사람에게 진실은 무기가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